자, 여러분, 남는 것이 있는 계획표 설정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자, 우리 아이들 2024년 새로 시작하는 1월 달부터의 우리 겨울방학 계획표 어떻게 짜면 좋은지 지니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초등영어의 지니쌤입니다. 자, 여러분 2023년 어떻게 보내셨나요? 자, 저는 2023년에 아주 큰 변화 두 가지를 꼽고 싶은데요. 그 첫 번째는요, 우리 코로나 아주 긴 시간이었죠. 그 터널이 조금 끝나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가는 국면을 저는 봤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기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적절한 믹스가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 교육 분야에서 아주 큰 변화가 있었죠. 2022 개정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한 교과서 개발이 2023년도에 굉장히 박차를 가했고요. 내년이면 아마 그 결과물이 나올 거고, 그리고 2025년부터는 학생들이 그 교과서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와 맞물려서요, 2028 대입 개편안도 최근에 확정이 되면서 우리의 불안 요소가 하나 제거됐습니다. 그래서 교육 분야에서도 아주 큰 변화가 있었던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2023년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요. 앞으로가 더 중요하겠죠. 2024년부터 우리 친구들, 지금 현재 초등학생부터 다 해당이 되는 이야기들이죠. 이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면 좋은지에 대한 목표 설정을 해야 될 시기가 바로 1월, 2월 겨울방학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시기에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계획표 짜고 시간대별로 그냥 초등 저학년처럼 그렇게 계획을 짠다라고 했을 때 결과가 남지 않는 그런 케이스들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요, 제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업로드를 해놓을 테니까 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우리 계획표를 짤 때는요, 뭔가가 남는, 뭔가 성과가 있는 그런 계획표, 그리고 목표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계획표를 짜는 것이 초등 고학년부터는 좋습니다. 그거를 아이가 혼자 스스로 하도록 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부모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우리 자기주도학습, 자기주도학습 이야기 하는데 실제로 초등생들은 자기주도학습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중등도 어려워요. 하지만 이 훈련이 되어 있는 친구들은 조금 수월하게 하는 거고요. 정말 진짜 자기주도학습은요, 고등 때 하게 됩니다. 그 고등 때 하기 위해서 초등 고학년부터 중등 시기까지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좋은 가이드를 주는 게 좋겠죠, 부모로서. 그렇다라고 하면 저는 초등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기의 매일 할 일을 적어서 체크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고학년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scheduling 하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계획표는요, 아주 좋은 계획표는요, 그냥 to-do list, 오늘 매일 할 일을 쓰는 것이 아니라요, 장기, 중기, 단기 목표를 설정을 하고요. 그에 따라서 각각 다른 진도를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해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계획의 기본은 중장기 목표를 포함한 단기, 오늘의 목표를 세우는 것을 포커스로 하셔야 된다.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어떻게 세우면 돼요? 라고 말씀을 하실 텐데 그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겨울방학이기 때문에요. 첫 번째, 겨울방학 전체의 목표를 설정을 하시는 것을 첫 번째 장기 목표로 두시면 됩니다. 우리 겨울방학 짧게는 한 달 반에서 길게는 한 2달 정도의 시간이 있는데요. 이 시간의 전체, 우리 만약 1월 8일에 방학을 하는 친구다라고 하면 1월 8일부터 2월 아마 29일까지일 겁니다. 그럴 경우에 우리 며칠인지를 세셔야 됩니다. 그게 한 80일인지 78일인지 정확하게 우리 아이 방학에 맞게 딱 날짜를 박아주세요. 그래서 그 동안에 우리 아이가 끝내야 하는 장기 목표를 설정을 해주십니다. 자, 아이마다 다를 거예요. 어떤 아이는 선행을 위해서 예습을 할 수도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복습이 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설정은 아이마다 다 다르지만요. 우리는 전체를 보는 장기 목표를 첫 번째로 세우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방학에는 내가 뭐뭐뭐를 좀 해결을 해보겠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큰아이는 중학교 1학년이잖아요. 사실 학습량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1년 동안 중학교 1학년 1년 보내는 동안에 부족했던 부분들, 그 다음에 국영수는 기본적으로 계속 하고 있었지만 우리 사회과학 같은 경우는 방학 때가 아니면 사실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회과학을 예습보다는 저는 이제 복습 위주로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국영수는 원래 하던 거잖아요. 하던 거지만 수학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선행을 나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선행 스케줄을 넣었고, 영어는 우리가 네 기능이 있잖아요. 4대 영역이 있다고 하죠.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요 네 가지 영역 중에서 부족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그 부분을 방학 때 보충을 해준다. 그것을 목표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는 중학생이기 때문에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중학교에서 중요한 거는요, 문법이에요. 문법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잡았고, 둘째 같은 경우에는 둘째는 지금 현재 4학년이고 이제 5학년이 올라가거든요. 둘째의 가장 큰 메인 목표는요, 방학 동안에 독서입니다. 독서량을요, 국어와 영어 굉장히 많이 늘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의 목표치를 잘 달성할 수 있는지를 볼 거예요. 그러니까 며칠 동안에 책을 몇 권을 읽겠다, 이런 정도의 목표죠. 그리고 나머지 교과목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좋아하는 것들을 직접 선택하게 도와줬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중학생의 학습 목표와 초등학생의 학습 목표는 좀 다르고요. 학습량도 다릅니다. 그리고 아이의 기질에 따라서 과목이나 과목 선택이나 그 다음에 분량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첫 번째, 장기적으로 이번 겨울방학 때 목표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목표 설정을 아이와 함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중기 목표를 우리가 설정을 해야 됩니다. 장기 목표를 설정을 했다라고 하면 중기 목표는요, 이것을 주 단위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만약에 80일이면 그걸 주 단위로 나눈다라고 하면 이렇게 몇 주가 나오겠죠. 그 주 단위로 우리가 어떤 학습을 할지, 요 주에는 이것을 목표로, 이 주에는 이것을 목표로 하는 것들을 주 단위 목표로 다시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와 이거는 대화를 많이 나누셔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작업들을 해보시면요, 정말 시간이 짧구나, 그리고 또는 아, 시간이 좀 넉넉하구나, 이런 것들이 감이 와요. 근데 그런 감을 잡는 연습을 사실은 초등, 고학년, 중등 때 부모님과 함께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굉장히 실질적인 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실천을 해보지 않은 가정들은요, 아예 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반드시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 단위로 이거를 짜셔야 됩니다. 네, 아시겠죠? 주 단위로 짜시고 나면은요, 그 다음에 1단이에요. 세 번째, 마지막은 이거야말로 정말 to-do list죠. 이거는 시간을 정하셔도 되고요. 그냥 우리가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저는 4학년 이하는 그냥 to-do list 정도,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해야 되는 거 뭐지 하고 쭉 쓰고 그 다음에 쪽수 이런 거 정도만 쓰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디테일한 쪽수 같은 것들도 당연히 써야 되고요. 시간 배분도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시간에 딱 그 배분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거 이런 게 아니라요. 이 숙제는 30분짜리야, 1시간짜리야, 이런 것들을 좀 가늠해보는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고학년들은. 그래서 이게 30분짜리 숙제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한 15분밖에 안 걸리네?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가늠을 하면 다음번에 스케줄을 짤 때 본인이 그걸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직 시간 단위로 촘촘하게 짜기 어려운 우리 4학년 이하의 친구들은 그냥 to-do list 정도만 하거나 또는 저는 이 방법도 좋다고 생각해요. 오전과 오후로 크게 덩어리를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전에 학교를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비다 보니까 그때는 뭘 하고 오후에는 뭘 하는 거 정도로 크게 나눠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방학 때 계획을 짜실 때 그냥 막 엑셀을 빽빽하게 시간대별로 짜시는 어머님들도 계시거든요. 그거보다는 우리가 목표 설정을 하는 연습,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는 것이 사실 겨울방학 스케줄 짜기입니다. 그러면 우리 평소에도 아이가 스스로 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겁니다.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장기 목표, 중기 목표, 그리고 단기 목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아이와 함께 이번 겨울방학 스케줄 짜보시기 바라고요. 그것이 겨울방학은요, 2024년 해가 바뀌고 학년이 바뀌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많은 내용들이나 그다음에 자료들 이런 것들은 네이버 카페 또는 제 인스타그램을 활용하시면 되니까요. 아래 더보기란에도 제가 넣어 놓을 테니까 가셔서 팔로우 하시거나 가입하셔서 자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겨울방학 스케줄러는요, 제가 네이버 카페에 넣어 놓을 테니까 가서 다운로드 받아서 아이와 함께 실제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니쌤은 2024년에도 더욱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